아무튼 이제 명제 얘기해 볼게요. 그 책 그냥 보시면 되거든. 음. 명제 우리가 배울 때는 조건이랑 같이 좀 알아두시면 좀 편하거든요. 일단 이렇게 명제라는 단어이 나오는데 명제라는 단어 자체가 있잖아. 일단 문장으로 표현된다 형태라고 보시면 돼. 문장으로 표현된 거야. 그래서 뭐 내가 뭐 이렇게 써볼게. 사라는 수 있죠. 어, 사는 이의 배수다라고 써볼게. 이렇게. 이런 형태로 나오는 형태 있죠? 이런 형태로 나오는 문장 자체 이게 이제 명제가 되는 거야. 왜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면은 사는 이의 배수인 거 확실하지. 그러니까 명확성을 띈다고 보시면 돼. 그러니까 명제가 되려면 무조건 명확해야 된단 말이지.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또 얘기를 해볼게요. 칠 있죠, 칠. 칠은 사의 배수라고 해볼게. 칠은, 칠은 사의 배수다 이렇게. 이것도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명제 맞아. 이게 지금 틀렸지? 칠은 사의 배수 아니지. 하지만 틀린 게 확실하잖아. 그래서 이것도 명제라고 들어가시면 돼요. 자, 근데 약간 좀 주관적인 거 얘기해 볼게요. 뭐 주관적인 게 어떤 게 있을까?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잘생겼다 뭐 이런 식으로. 나는 잘생겼다. 잘생겼다는 게 <laughs> 명제가 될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근데 어떤 사람은 사실 굉장히 잘생긴 연예인 같은 경우에도 어떤 사람한테는 잘생기지 않게 보일 수도 있잖아. 그래서 이런 경우는 명제가 아니야. 어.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주관성이 나오는 형태를 우리가 이제 명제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어. 이 정도 알아두시면 돼요. 명제에 대해서는. 그리고 좀 조건에 대해서 얘기해볼게요. 조건. 조건은 같이 이제 명제 같이 이제 패키지를 알아두면 편하거든. 조건은 어떤 문자가 나와 무조건. 그러니까 문자가 나온다는 거 잘 기억해주세요. 예를 들어서 문자 뭐 x, y, z 뭐 이런 형태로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예를 들어서 사 엑스 플러스 사가 영이다라는 이런 방정식이 있다 해볼게. 어. 이런 형태로 우리가 조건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보시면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잖아. 이건 이게 이제 성립되는 거 맞지? 근데 x에다 영을 대입해볼게. 성립하지 않지. 어. 이렇게 x값에 따라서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 형태를 우리가 이제 조건이다 이렇게 부른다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래서 명제하고 조건 있지? 요 두 가지 차이점 잘 알아두시면 돼. 명제는 참과 거짓을 판별할 수는 있으나 문자가 안 들어가는 거고, 조건은 참과 거짓을 마찬가지로 판별할 수 있으나 문자가 들어가는 형태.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음.
자, 그래서 그 명제에 대한 형태는 이제 기호가 좀 나오거든? 음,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얘기해 볼게. 명제가 있는데 명제 P가 있다고 해볼게요. 명제 P가 이렇게 존재한다고 해볼게. 그러면 여기서 이제 물결 모양 뭐 이런 형태로 나오기도 해요. 이게 뭐 not P라고 그래. not P? not P. 여기 물결 모양 나오면 이게 not P가 돼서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고, 이걸 우리가 P의 부정이라고 해요. 부정. 그러니까 P가 아니다라는 뜻이지. 음. 자, 그래서 좀 예를 들어서 내가 몇 가지만 좀 설명해 줄게. 그 밑에 있는 문제 있거든요. 음. 뭐 이렇게 얘기해 볼게. P라는 명제가 있는데 P라는 명제 그대로 써볼게. 육은 짝수다 이렇게 나왔어. 육은 짝수다. 육은 짝수다 이거 맞지? 그래서 이건 참인 명제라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not P를 좀 이용하자면 not P. not P는 내가 말해 부정이라고 했지? 그래서 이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 육은 짝수가 아니다 이렇게. 육은 짝수가 아니다. 이거 틀렸지? 이거 거짓이 된다는 거야. 알겠죠? 어, 기존에 있는 명제 참이면은 이게 부정 있지? 부정이 이게 거짓이 된다는 걸 내가 좀 확인해 준 거야. 자, 그리고 두 번째 얘도 좀, 음, 여기 왼쪽에다 좀 써볼게. 자, 이런 명제 있다 해볼게요. 오하고 삼 있지? 오하고 삼 있는데 예를 들어서 오가 삼보다 작대. 이건 거짓 맞지? 거짓인 명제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이제 부정을 맞춰볼게. 물결 모양 이렇게 표현하고 not P라고 해서 이걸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오는 삼 이상이다. 반대로 생각하시면 된다. 맞죠? 그럼 이건 참 맞지? 알겠지? 이렇게 확인할 수 있다는, 기존 명제가 거짓인데 기존 명제의 부정으로 바꿨더니 이게 참이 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이제 뒤에 가서 또 배우겠지만 요 부정 있죠? 부정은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해. 그러니까 두 가지 다 돼. 어. 음, 그 정도 좀 알아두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뒤에 넘어가 볼게. 지금 내가 이 페이지거든? 이 페이지에 내가 조건 얘기했죠? 어. 조건에 대해서는 내가 아까 예를 들어 설명했기 때문에 이건 좀 넘어가고, 그 다음에 진리집합에 대해서 얘기해볼게. 여기 만약에 진리집합이니까 진리집합이잖아요. 진리집합. 요 진리라는 뜻이 참이 된다는 뜻이라고 인식하면 돼. 참이 되는 뜻이라고 인식하시면 되고, 결국 진리집합은 뭐냐면은 집합 안에 있는 원소 있지.
집합 안에 있는 원소, 원소가 모두 다 참이 된 형태 있지. 모두 다 참이 된 형태를 우리가 진리집합이다 이렇게 풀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걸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해볼게. 문제를 보면서 좀 인식하면 괜찮거든? 여기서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다는 거야. 밑에 있는 이제 그대로 내가 쓰는 거야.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있다는 거야. 전체 집합. 원소가 일부터 칠까지 해당되는 자연수가 되죠. 근데 여기서 P라는 어, 명제의 조건이 이렇게 됐을 때 이보다 크면서 육보다 작다. 그 다음에 Q라는 조건이 이렇게 썼대. x제곱했더니 일이 됐다. 이렇게 썼거든요. 그렇죠? 그럼 일단 Q랑 같은 경우에는 x가 이 차식이지. 여기서 x값이 뭐야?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 나오죠. 그렇지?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하나 둘씩 이제 진리집합을 구해볼게. 자, 진리집합은 우리가 보통 대문자로 써. 대문자. 이거 잘 기억해주세요. 진리집합은 대문자로 쓰신다라고 인식하시면 되고, 그래서 대문자 P를 쓰신 다음에 여기에 해당되는 원소를 이제 쭉 나열하시면 돼. 여기 보시면 x가 이보다 크면서 육보다 작지. 그럼 전체 집합은 이거지. 그럼 여기 들어가는 수는 뭐야? 삼, 사, 오가 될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진리집합 안에 들어가는 원소는 삼, 사, 오가 된다 하나씩 이렇게 중괄호를 쳐주시면 된단 말이야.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 자, 그 다음 Q 있죠, Q. Q는 아까 구했지? 풀마 일이지. 풀마 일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야. 대문자로 써줘. 대문자 쓰시고 마이너스 일, 일 이렇게 쓰시면 된단 말이야. 어렵지 않지? 어. 그러니까 조건식에 들어가는 원소를 이렇게 쭉 나열해주면 돼. 이게 진리집합이에요. 음. 아, 근데 한 가지 더 얘기해볼게. 여기서 보시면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데 마이너스는 이쪽에 없네. 맞죠? 그래서 이것만 어, 삭제시켜주면 되겠지. 그래서 원소는 요 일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사 페이지 넘어가서 조건의 부정에 대해서도 얘기해볼게. 우리 아까 명제에 대한 부정 풀었잖아. 조건의 부정 똑같아요. 어. 조건에서 그냥 부정 이렇게 뭐 붙여주면 되는 형태거든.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문제를 좀 풀면서 내가 좀 얘기를 해볼게. 어, 밑에 있는 예제 문제거든. 음. 자, 여기서 조건이라고 나와. 조건. 조건은 문자가 반드시 포함되어 있는 거였지? 그래서 x란 문자가 이제 포함되는 거야. 괜찮죠? 어. 자, 여기서 요 조건에, 그렇죠? 어, 부정을 구하시오. 이렇게 됐어. 그럼 부정은 말 그대로 반대되는 의미지. 그 식을 이렇게 쓰시면 되지. 엑스 마이너스 삼은 그대로 쓰시고 이도 그대로 쓰시고 요 두, 부등호 방향 반대 이렇게 등호를 붙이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x의 범위는 이렇게 되지. 오 이하지? 여기서 x의 범위는 어떻게 돼? 오 초과지. 이렇게 쓰시면 된다. 이게 다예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제 진리집합을 나타내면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대문자로 쓰시면 된다 그랬지? 대문자 P로 쓰시고 여기에서 이거 집합이지? 여기 들어간 원소지. 원소가 들어가니까 우리가 이제 어, 조건 제시법 쓰면은 X라 쓰시고 X에 대한 설명을 여기 뒤에다 붙여주시면 되는 거야. X는 오 초과다 이렇게. 괜찮지? 그 다음에 부정이죠? 이건 잘 기억해 주세요. 부정 있지? not P를 우리가 진리집합 나타낼 때 P의 여집합 나타내. 이건 잘 기억해 주세요. 집합관계로 나타내지? 요 명제, 그렇죠? 조건이지? 요 조건을 진리집합으로 나타냈을 때는 대문자 쓰시면서 여집합 기호를 쓰시면 된다는 거예요. 왜? 반대되는 의미니까. not P니까. 여집합 기호 쓰시고 이것도 마찬가지야. X 쓰시고 X에 대한 범위를 쓰시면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음. 진리집합 항상 대문자로 쓰시고 음. 참이 되는 원소를 쭉 나열하면 좀 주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 그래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부분 얘기해볼게. 뭐 여러 가지 조건이 있는데 또는하고 그리고 조건이 있거든? 어, 또는하고 그리고 조건이 있을 때 진리집합을 어떻게 나타내는지 좀 얘기를 해볼게. 자, 이런 조건이 있다고 해볼게요. 어, 일 번 해서 조건 P가 있다고 해볼게. 조건 P 또는 그 다음에 조건 Q가 있다고 해볼게요. 이렇게. 그럼 이걸 진리집합 관계로 나타내자는 거지. 그러면 그냥, 그냥 대문자로 쓰시면 되지. P하고 Q. 어렵지 않지? 그 다음에 이거 또는이지. 또는 어떻게 되겠어? 합집합. 이렇게. 괜찮지? 또는 합집합. 그 다음에 이런 조건을 해볼게. 조건 P가 있어. 그리고가 있어. 그리고야. 그 다음에 조건 Q가 있다는 거야. 그럼 이거 어떻게 될까? P하고 Q 대문자로 쓰시고 어떻게 동시에 일어난 거니까 교집합 이렇게. 알겠지? 그리고 동시에 일어난 거 교집합이고 또는은 따로 발생한 거니까 합집합 이렇게. 음, 이거 두 개 잘 좀 음, 기억해 주시고 뒤에 있는 형태는 비슷해요. 뒤에 있는 형태가 어떻게 돼? 그냥 부정이지 부정. 이렇게 나와 있어. 조건 P가 있는데 not P로 바꾼 거야. 그렇죠? 이거 부정이니까 이거 부정으로 바꿨어. 이거 부정, 부정 바꿨지. 그럼 여기서 뭐만 추가되면 돼? 여집합 기호만 추가돼. 여집합, 여집합, 여집합. 이런 식으로. 알겠지? 어. 이 정도, 이 정도 기억하시면 돼. 자, 그래서 어, 밑에 있는 예제도 내가 좀 풀어볼게. 예제 맨 밑에 있는 예제거든? 조건이 이렇게 있다는 거야. X가 이가 있어요. X가 이가 있고 그리고 어떻게 나왔냐면 Y는 삼이 나왔어요. 이렇게. 요거의 부정을 찾아보세요. 부정. 부정은 말 그대로 반대되는 의미잖아. 자, X는 이라고 했지? 조건이. 그럼 어떻게 되겠어? X는 이가 아닌 거지. 괜찮지? 그 다음에 Y도 삼이 아닌 거지. 그 다음에 이거 동시에 발생됐죠? 이거의 부정이지. 그러니까 여기서 또는으로 또 바뀌어줘야지. 괜찮아? 다 반대로 바꿔주는 거야. 이거가 그리고가 또는으로 바꿔줘야 돼. 여기 괜찮아? 이해되니? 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건 부등식 형태 얘기해볼게. 자, 이런 형태 있어요. 또는 뭐래? 이렇게 됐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부정이야. 자, 부정은 다 반대가 된다 했어요. x가 삼 초과예요. 그 다음에 x가 오 미만이야. 그 다음 이거 또는이지. 그러니까 이거 그림으로 또 바꿔줘야지. 그렇죠? 할만하지? 어. 여기까지 혹시 모르는 거 있니? 괜찮아? 너무 쉽나? 그래요. 그럼 뒤에 있는 오 페이지 문제 좀 얘기해볼게. 자, 육 번에 일 번 먼저 해볼게요. 이거 보기 찾는 거거든? 자, 명제는 찾는 거야. 명제를 찾고 참거짓을 판별하래? 내가 명제는 참이 될 수도 있고 거짓이 될 수도 있어. 단 한 가지 이제 어, 중요한 조건은 명확해야 된다는 거지. 일 번 볼게. 소수는 홀수이다. 틀렸지? 틀렸으니까 이거 명제 맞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이 번 내각의 사각형 백팔십 도다. 맞지? 맞으면서 명제도 맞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확실하다는 거야. 삼 번 보세요. 삼 번 일단 탈락이야. 왜? 문자가 쓰였잖아. X는 문자 쓰였지. 이거 조건이죠. 맞죠? 어, 삼 번은 명제가 아니. 자, 그 다음 사 번. 사 번 당연히 명제 맞지? 육의 양의 배수, 삼의 양의 배수 들어가지? 어, 참이 되는 명제가 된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찾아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대표 이 번 볼게요. 어, 이제 진리집합 찾는 거지? 십 번 문제가 될 거야. 음. 자, 십 번에 일 번 not P지, not P. not P. 진리집합으로 어떻게 해야 돼? 진리집합은 반드시 대문자 써주시고 여집합. 괜찮지? 어. 그래서 보세요. P에 대한 조건이 일보다 크면서 사보다 작잖아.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조건식을 우리가 보통 이렇게 써준다 그랬어? 조건 제시법으로. X를 써주세요. X 써주시고 X에 관련된 조건을 여기 오른쪽에 써주시면 돼. 그죠? 반대로 써주시면 되죠? 그럼 이제 어, P에 대한 조건이 이거잖아. 이거지? 나머지. 나머지는 어떻게 되겠어? 이거를 우리 수직선 나타내면 더 쉽거든? 일하고 사이 펼쳐보세요. 이렇게 우리가 그려진 거. 그렇죠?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돼? 나머지 영역 그리시면 될 거 아니야. 나머지 영역 어떻게 돼? 이 부분부터 이 부분, 이 부분부터 이 부분. 맞지? 그래서 이거를 X에 관련된 영역으로 나타내시면 될 거 아니야. 자, 이렇게 되지. 그렇죠? 그 다음 오른쪽으로 어떻게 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써주시면 돼. 이해돼 지금? 어. 진리집합 반드시 대문자로 써주세요. 그 다음에 부정은 이게 여집합을 쓰시라고. 그렇게 하면 돼. 그 다음에 이 번 볼게.
이 번은 not P 또는 Q야. not P 또는 Q. 그렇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진리집합 관계 나타낼 때 이렇게 나타내시면 되지. 아마 기억날 거야. P의 여집합 있죠. Q 있지. 또는이니까 어떻게 합집합 이렇게. 그렇죠? 합집합. 이렇게 써주시면 된단 말이야. 그렇죠? 자, 그렇게 해서 요 형태의 어, X의 범위를 우리가 이제 찾아주시면 되지. 어. 이거는 좀 찾기가 좀 까다롭거든? 일 번 문제는 바로 찾는데 이 번 문제는 좀 어렵단 말이야. 일단은 하나둘씩 나눠보세요. P의 여집합에 해당되는 범위는 우리가 아까 찾아줬지. 이거 좀 써보세요. 이렇게 될 거야. 또는 표현, 또는, 그쵸? 그 다음에 Q. Q는 바로 문제 나왔잖아? Q가 뭐라 나왔니? 어, 이렇게 나왔네. 이렇게 똑같이 표현해보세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럼 뭐야, 이게 합집합이지. 합집합이니까 이게 바로 잘 안 보이잖아. 안 보이니까 수직선이 직접 그려보세요. 그려봐. 일, 삼, 사, 오 이렇게 그릴 수 있죠. 그 다음에 하나로 쳐봐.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지? 나머지 영역은 색깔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지. 이렇게 되잖아. 그렇죠? 합집합이지. 합집합이야 분명히. 그럼 여기서부터 이쪽까지 다 그릴 수 있지. 여기는 어떻게 돼? 사부터 여기까지 다 그릴 수 있지. 꼭 색칠을 해보셔야 돼 이거. 그래서 x가 어떻게 돼? 삼보다 작으면서 사보다 크지. 이렇게 나올 수 있죠. 괜찮지? 그래서 이거 어떻게 써? 조건지수로 쓰면 이렇게 써야 돼. 이런 식으로. 괜찮아? 어. 이 번부터는 반드시 수직선에다 그려보셔야 돼 이거. 헷갈리니까. 그래서 삼 번도 마찬가지야. 똑같이 하면 되거든? 삼 번 이렇게 풀어볼게. 삼 번은 P 그리고 not Q지. 이것도 마찬가지야. 진리집합으로 나타내보세요. 진리집합 나타내면은 마찬가지로 대문자로만 바꿔주면 되지. P지. 그렇죠? 교집합이지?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저기에 나와 있는 거를 우리가 또 영역 표시해주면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거는 우리가 많이 좀 보지 않았니? P 그리고 not Q? 이거? 이거 P 마이너스 Q였잖아. 이렇게 쓸 수 있지? 기억나지 이거? 차집합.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이거 이렇게 쓸, 이거 이렇게 쓸 줄 알아야 돼. 두 가지 다. 그래요. 그 다음에 P에 해당되는 영역을 좀 표현해볼게. P에 해당되는 영역 어떻게 돼? 그대로 이렇게 되지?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not Q 어떻게 돼? not Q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표현한 거 있었죠? 어, 표현한 거 없었네. not Q 그냥 하면 되지. 삼보다 크면서 오보다 지금 큰 거죠?
자, 그럼 이게 이렇게 되겠다. X 해서 여기가 삼부터 시작해서 오까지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둘 다 닫힌 구간이 되지. 그래, 이거 이거 뭐야? 교집합이지. 이것도 마찬가지 수직선이 나타내보세요. 공통범위 찾아주시면 되거든? 일, 삼, 사, 오. 여기서 여기까지 그릴 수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리시면 되지. 교집합, 그쵸? 이 부분이지. 여기 삼부터 시작해서 사까지 이렇게 쓰시면 된다는 거야. 얘들 이거 괜찮니? 할만해? 그래서 이거 어떻게 돼? 조건식으로 쓰면 이게 X로 표현하시고 삼부터 시작해서 사까지 이렇게 넣으시면 된단 말이야. 그래서 대표 이 번 문제부터 잘 풀어줘야 돼. 여기서부터 좀 헷갈리고 난이도 올라가거든? 어. 반드시 수직선이 그려주시라는 거야. 그려주시고 거기서 합집합하고 교집합에 해당되는 영역을 잘 찾아서 답으로 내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왜 저거 왜 Q, P 빼기 Q예요?
어, 이거? 어. 그 이제 차집합 단원에서 배웠던 부분이야. 이거 한번 나타내볼게. P하고 Q 해봐. 이렇게 해볼게. 우선은 P 빼기 Q 해볼게. 영역표 이 부분이죠. 그렇죠? 이것도 똑같이 이거 가보면 되거든? 자, P하고 Q의 여집합이 교집합이지. 일단 P라는 집합 색칠해볼게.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Q라는 집합 어떻게 돼? 이 부분인데 여집합 어떻게 돼? 이 부분이지. 그 파란색 영역하고 빨간색 영역 교집합 어떻게 돼? 이 부분 맞지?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에 P Q 맞지? 그래서 결국엔 이거 그냥 외우셔야 돼.
음.
어, 외워두시는 거야. 자, 그럼 이것도 해볼게. Q에서 P 뺐어. 이거 어떻게 될까? Q에서 P 빼면 어떻게 돼? Q 교집합, 그쵸? P의 여집합 이렇게 바뀌어. 형태는 똑같다고. 순서가 바뀐 거지. 이렇게 인식하시면 돼. 괜찮죠? 자, 여기 거의 얘기한 거 워밍업이야. 연습 단계야. 점점 이제 난이도가 좀 높아지죠. 칠 페이지 볼게, 이제. 칠 페이지까지, 일단 오늘 칠 페이지. 어. 자, 칠 페이지도 명제예요, 명제. 음, 명제인데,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명제 형태하고는 좀 달라. 어, 응용 형태라고 보시면 되거든? 아, 나 처음에 마스크 쓸 때는 되게 싫어했는데. 답답해서. 근데 지금 워낙 적응돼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표현되시면 돼. 그 명제 P하고 Q가 있잖아요. 이렇게 표현돼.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이제 숙제하신다는 얘기. 명제 P가 있고 Q가 있다는 거야. P는 Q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이거 화살 표시 있죠. 음. 화살 표시 관계가 어떻게 되냐면 왼쪽에 있지. 이게 가정이야. Q가 결론이야. 그래서 어떻게 나타내서 P는 Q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야. 이건 숙제하시는 거야. 어? 어, 이렇게. 자, 그래서 예제 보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명제 이렇게 해줘. 명제해서 X는 일이면 어떻게 나타났냐? 자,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지. X 플러스 삼이 사이다 이렇게. 그렇죠? 그럼 여기서 이게 뭐가 돼? 이게 가정이 되죠. 그 다음에 이 부분 어떻게 돼? 결론이 된다는 거지. 괜찮으시죠? 그럼 보세요. X가 일일 때 이거 결론 성립되지. 그래서 P는 Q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이해돼? 어, 이 정도. 화살 표시. 화살표 맞는 쪽이 결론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내가 형태만 살짝 바꿔볼게. 예를 들어서 이게 삼으로 바뀌었어. 그럼 이게 성립 안 되지? 맞지? 그러면 이 명제가 성립이 안 되는 거잖아. 자, 그렇게 했을 때 이게 성립이 안 돼서 그 부분이 이제 뒤에서 이제 배우는 거거든? 이 번 있죠? 참과 거짓이지. 어. 이런 경우가 이제 거짓이 된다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거짓이 됐을 때 우리가 진리집합 관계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 P하고 Q 보이시지? 그렇지? P하고 Q 보이시는데 어, 일단은 내가 거짓 얘기하기 전에 참인 형태를 먼저 좀 얘기해줄게. 자, 여기서 P는 Q지. P는 Q인데 진리집합 나타내면 대문자로 쓰시고 화살표 맞는 쪽 있죠? 이게 이렇게 포함된다고 보시면 돼. 어, 이건 이제 집합과 집합 간의 관계잖아? 집합, 집합이지? 그래서 화살표 맞는 쪽이 포함한다, 이렇게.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써볼게. Q는 P다라고 써볼게. 이때는 어떻게 되겠어? Q하고 P의 관계가 어떻게 돼? Q가 P의 부분 집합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지. 어, 이 정도 아시면 돼. 그러면 요 관계는 참일 때 성립되는 거지. 그렇지? 그럼 거짓일 때 어떻게 돼? 이렇게. 이것만 추가시키면 돼. 아니라고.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게 만약 아닐 때 있지. 이것도 아니라고. 거짓일 때도. 이 정도만 추가시켜주면 돼요. 자, 그래서 밑에 있는 예제 문제 좀 얘기해볼게. 쉬운 샘플이거든? 일 번 얘기해볼게. 두 명제 P는 Q이다 라고 해볼게.